나는 우리 집 강아지를 사랑해. 이게 나는 우리 집 강아지랑 매일 섹스한다. 개도 쳐주고 나한테 너케도 하고 식스티나인도 한다. 그런 거임, 그런 거임. 아시겠죠? 이제 퍼리게임 해볼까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와, 케장님 반가워요. 와, 아유, 이렇게 또 많이 환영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케장님 없어서 사라질 뻔? 사라질 뻔은 뭐야? 나는 그냥 보는 방송 안 하면은 그냥 딴 거 할 것 같은데. <laughs> 우울해서 죽어요. 우울한 얘기 자꾸 하지 마셈. <laughs> 당신의 그런 우울함을 나한테 전파하지 말란 말이야. 혼자서 힘들어하세요. <laughs> 존나 나빴다. 물론 내 방송을 보면서 즐거워하시는 것도 좋지만, 그렇지만 정말로 많이 힘들다면 이런 <laughs> 이런 트위치 학고방 나부랭이보다는 전문가를 찾아봐라. 너 T지? T. <laughs> 저희 저희 모두 T가 됐죠? 대동단결 했지? 저희 저체 좀 더 구울까요? 근데 나 말할 기분이 아니야. <laughs> 방송 켜고 하는 말, 나 말할 기분이 아니야. 근데 그 얘기를 하고 싶긴 했어. 제가 얼마 전에 병원에 갔었는데 원래 가는 병원이 아니고 다른 병원을 갔었거든요. 가서 의사랑 이야기를 좀 하는데 그 말이 나왔어요. 예시로 하자. 제가 원래 평발이라서 많이 걸으면 발이 아파요. 같은 말 했어. 그런 거 관련해서 상담을 하는데 얘기를 하다가 이 얘기를 했어요. 제가. 제가 원래 이게 좀 그래가지고 그래요 라고 얘기를 했더니 그 의사분이 많이 꼽주는 눈치로 굉장히 불쾌한 표정을 지으면서 누가 그래요? 라고 하는 거야. 요즘 사람들 맨날 인터넷에서 찾아보고 오니까 그런 것처럼 느꼈나 봐. 그런 감성으로 누가 그러면 누가 그런 말을 해요? 누가 그래요? 인터넷에서 보고 와서 나대는 거겠지. 진짜 딱 이런 숨길 생각이 없이 이런 뉘앙스로 말하는 게 티가 나는 거예요. 띠껍게 말해서 어이가 없는 게 아니에요. 원래 원래 가던 데서 <laughs> 평발이라서 많이 걸으면 아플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말했거든. 인터넷에서 찾아보고 나서 어 이거 난가 싶어가지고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고 다른 병원에서 이렇게 들었기 때문에 그렇게 말을 했던 거였는데 팩트일 거고, 이 의사분이 진료하거나 하시는데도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말한 건데 그러니까 화내듯이 그 따지듯이 하니까 나한테 뭐라 하니까 약간 말을 할까 싶었음. 다른 병원 의사가 그렇게 말하신 건데 라고 하려다가 참았음. 참은 이유 찐따라서 아님. 아, 목 아파서겠냐. <laughs> 분위기가 그랬어. 제가 만약에 다른 병원 의사가 그러던데요? 라고 하면은 그럼 그 병원 가세요. <laughs> 이, 이거 할 것 같은 분위기였어. 어, 나 억울해서 좀 너, 억울해서 슬펐어요. 너무 슬퍼가지고 공감 받고 싶어. 이 이야기를 공유하고 있어. 너무하지 않음? <laughs> 아니 개억울해. <laughs> 인터넷 보고 <laughs> 나대는 거 아닌데. 몇 개월 된 얘긴데 너무 서러워서 언젠가 말해야지 하고 <laughs> 몇 개월 됐어요. 왜요? 몇 개월 된 일을 아직도 품고 있나요? 개찐따신가요? 그게 아니고 바로 말하면 <laughs> 저 간호사인데 저희 병원에서 그러는 거 들었던 것 같은데? 찾아봐야겠다. 될 수 있으니까. 주소도 적고 전화번호도 적고 <laughs> 실명도 적고 위험하니까.
<laughs> 해병대 썰도 풀겠다고. 해병대 썰 풀까? <laughs> 자, 해병대 썰 어디부터 풀까요? 훈단부터 풀까? <laughs> 해병대 겠냐? 여중생은 안 가죠, 군대를. 형발 공익이라 해병대 지원도 못함? 저도 평발인데 군대 보냈어요. 자, 자, 아저씨들. 아저씨들이 좋아하는 군대 얘기 그만. 나는 별로 안 좋아해. <laughs> 나 테니스의 왕자 얘기할 거임. 아저씨들 군대 얘기 빠져. 아저씨들 금지 채팅. 일. 군대 얘기. 이. 축구 얘기. 삼. 군대에서 축구한 얘기. <laughs> 제일 극혐. 없애버리고 싶음. 알바냐고. <laughs> 그냥 해외 축구 얘기 그런 걸 해. <laughs> 이런 사람들 얘기를 해. <laughs> 느그 군대에서 축구한 얘기를 <laughs> 왜 하는데? <laughs> 존나 어이없음. 자, 테니스 왕자 얘기할 거예요. 아까 어떤 분이 최애 누구냐고 물어보셨는데 저는 보통 볼 때마다 약간씩 바뀌어요. 다시 볼수록 잘 몰랐거나 관심 없던 캐릭터? 에? 새롭게 관심이 생겨요. 아, 얘는 이런 매력이 있구나. 테니스의 왕자 남자 안 좋아해도 볼만한가요? 질문이 이해가 안 돼요. 남자 안 좋아한다는 게 무슨 말이야? 아빠 싫어함? <laughs> 스포츠 만화 비엘물 아닌가요? 테니스의 왕자는 비엘물 아니에요. 그건 있어. 남자 간의 뜨거운 브로맨스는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진짜 로맨스로 발전하진 않아요. 공식에서는. 정말 이 친구들은 서로가 사랑하는 게 맞다. 급인 애들은 인데 이미 생각한 사랑. 입술을 맞춘다. 혀를 섞는다. 남자의 돌기를 건드린다. 아래쪽을 풀어준다. 넣는다. 이건 안 나와. 그러니까 이 사랑은 이런 사랑 말고 정말 정말 친한 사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정말 소중한 친구. 그런 사이로는 나와요. 이걸 이해 못한 놈이면 <laughs> 그냥 보지 마. 어? <laughs> 그냥 혼자 살아 넌. 이런 이런 사랑을 몰라? 동성 간의 뜨거운 사랑을 몰라? 사랑이라는 게 무조건 삽입을 해야만, 사정을 해야만 사랑인 게 아니에요. 사귀어야만 사랑인 게 아니에요. 보면 알 텐데. 아, 모를 수 있어요. 모를 수 있어요. 모를 수 있어. 살면서 정말 감사하고 소중한 친구가 없었으면은 모를 수도 있다. 그럴 수 있어. 왜 때리냐고요? 화나서. <laughs> 그런 거예요. 강아지 같은 거. 나는 우리 집 강아지를 사랑해. 이게 나는 우리 집 강아지랑 매일 섹스한다. 애도 쳐주고 나한테 너케도 하고 식스티나인도 한다. 이런 의미는 아니잖아. 그런 거예요. 그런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퍼리게임 해볼까요? <laughs> 자, 이 타이밍에 절대 전혀 그런 의미가 아닌 퍼리게임 해볼까요?